안녕 얘들아, 주말인데 고생이 많지? 선생님이 오늘은 이제 통계를 배울 텐데 통계에서는 대푯값과 산포도를 배우겠어요. 그러면서 편차, 분산, 표준편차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1학년 때는 우리가 도수 분포표에서 평균 구하는 거를 배웠었죠? 거기에 이어가지고 첫 번째 단원은 대푯값입니다. 대푯값. 대푯값은 뭐죠? 그 집단 전체를 말 그대로 대표하는 값이죠. 대표하는 값들에는 무엇이 있는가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쌤이 책 보고 그대로 할게요. 각 자료의 전체의 중심적인 경향이나 특징을 대표할 수 있는 값을 우리가 하나의 수로 나타낼 수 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대표값이라고 한다 그래요. 가장 알고 있는 대표값 중에서는 우리가 평균이 있죠. 그 집단의 평균이 몇 점, 그 집단의 평균의 값이 얼마이다라는 대표값으로 많이 사용이 되거든요. 오늘 배울 것들은 두 가지예요. 중앙값과 최빈값을 나타낼 수 있어요. 어떤 중앙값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가장 가운데 있는 값이겠죠. 근데 어떨 때 중앙값을 사용하냐 하면 어떤 집단에서 평균은 극단적인 값의 영향을 많이 받는 거예요. 우리 반에서 수학 성적이 10점 아래의 친구들이 한 50, 60%를 차지한다면 전체적인 평균의 값은 완전히 작아져 버리겠죠? 그런 식으로 너무 극단적으로 값이 작거나 큰 값이 적용이 됐을 때는 평균을 사용하지 않고 한 가운데 있는 값이 평균보다 그 자료 전체의 중심적인 경향을 더 잘 나타낼 수 있다 해서 이거를 뭐라고 한다? 중앙값이라고 합니다. 다음 자료의 중앙값을 구하시오. 6, 7, 8, 10, 22. 가운데 가장 중앙은 8이라는 값이 되겠죠? 2번도 한번 순서대로 나열해 볼까요? 풀이 방법을 봐보면 7, 7 이런 순으로 나열돼 있죠? 그럼 여기에서 나열된 값 중에 가장 뒤에서부터 중간을 찾아보면 10하고 11이네요. 홀수의 순서로 돼 있다면 가운데 값이 있지만 짝수의 개수라고 하면 두 개가 나타나겠죠? 그럼 이거를 2분의 하고 10하고 11을 더한 10.5를 중앙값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중앙값 말 그대로 가장 가운데 있는 값이다 이 말. 그 다음은 쌤이 똑같은 대표값 중에 하나가 최빈값을 나타내 볼게요. 최빈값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빈이랑 빈도예요. 빈도. 빈도이면서 횟수를 뜻하는 거예요. 가장 자주 나온 값이다 이 말이겠죠?
변량 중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값을 대표값으로 해야 하는 경우, 이때 이거를 최빈값이라고 말을 한다 이 말이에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잘 가는 분식점 있죠? 분식점에서 가장 잘 팔리는 메뉴는 무엇일까? 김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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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볶이, 오뎅, 김밥, 김밥. 그런 다음에 가장 잘 팔리는 어떤 메뉴는 김밥이 되겠죠? 그런 것처럼 일반적으로 어떤 판매하는 직종에서는 일반 평균값이나 중앙값보다는 최빈값을 선호하겠죠. 근데 꼭 최빈값은 한 개만 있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 있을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다음 자료의 최빈값을 찾아봐라. 여기에서 가장 자주 나타나는 게 어떤 거죠? 6. 6이 두 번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6이 최빈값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배운 대표값이 평균, 중앙값, 최빈값이죠? 그러면 문제 4번 한번 봐볼까요? 오른쪽 16명의 일요일 동안 컴퓨터를 사용한 시간을 조사한 것이다. 대표값으로 평균, 중앙값, 최빈값 중 적절한 거를 찾고 그 이유를 말하여 보아라 그랬어요. 친구들의 지금 16명의 어떤 평균 시간을 봤더니 최빈값은 가장 자주 나타난 거죠. 가장 자주 나타난 거는 0이라는 0시간이 4명이 나타나게 되겠네요. 그러면 최빈값은 0이에요. 아, 그러면 우리 중학생 16명, 우리 한 반의 컴퓨터 사용량은 0이다. 대표할 수 있나요? 대표가 잘 안 되겠죠. 그러면 평균값 한번 봐볼까요? 평균은 3, 3시간 더하기 2 더하기 12시간 더하기 막 하다 보니까 아주 최극단적인 값이 나왔죠? 전체적인 값의 분포도보다 너무 한 값이 크게 나와 있는 거죠. 이렇게 극단적인 값이 나와 있을 때는 평균을 사용하지 않는다 그랬죠? 그럼 가장 가운데 있는 값을 찾아서 16명이니까 가장 가운데 있는 두 값이 나오겠죠? 더해서 2를 해보서 나온 값은 1.5라는 중앙값. 아, 여기에서는 대표값 중에서 중앙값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얘들아, 그 다음에 배울 거는 이제 산포도라는 거예요. 산포도라는 말을 처음 들어봤죠? 산포도라고 하는 건 산이란 건 흩어질 산이에요. 여기 수학에서 산포도는 어떤 변량, 우리 자료가 수량으로 나타내 있는 이런 값들이 평균 주위에서 얼마나 흩어져 있는가 분포 상태를 알아보기 위한 값이 바로 산포도예요. 그럼 쌤 한 가지 이제 예를 들어볼게요. 여기에 봐보면 두 양궁 선수 도원이하고 준석이가 9개의 화살을 쏘아 맞힌 점수를 나타낸 것이다. 각각의 1세트, 2세트, 3세트에서 지금 9개의 화살을 맞힌 거죠. 도원이는 평균이 8점, 준석이는 평균이 8, 둘 다 평균이 8점이네요.
둘 다 평균이 8점이죠? 그럼 이 분포 8을 한번 우리 막대 그래프로 표현을 해보니까 이런 정도의 어떤 그래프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도원이는 평균 8점을 주점으로 좀 더 이렇게 밀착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준석이는 8점을 기점으로 더 크게 더 분산이 되어 있죠. 이런 것처럼 똑같은 평균 8점이지만 대푯값, 평균이나 중앙값, 최빈값, 대표값을 중심으로 자료 분포 상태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가를 표현하는 값을 산포도라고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산포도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는데, 용어들은 뭐냐면 편차라는 용어하고 또 선생님이 분산 표준 편차라는 것들을 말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편차라고 하는 것은 변량에서 평균을 뺀 값이 바로 편차예요. 그러면 쌤이 이제 산포도를 구하려고 어떤 평균이 있어요. 평균점이 있는데, 평균을 우리가 보통 M이라고 표현해요. 평균점이 있는데 어떤 점들을, 변량들을 이렇게 표시를 해봤어요. 그랬는데 어떤 변량과 평균의 값, 변량에서 평균을 뺀 값이죠. 어떤 변량에서 평균을 뺀 값, 가장 평균은 값의 대표값으로 모든 값을 임의의 도수 순서로 나눈 값이에요. 이런 값들을 빼서 다 더해보니까 항상 0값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를 기준점, 가운데 축을 기준으로 대칭이 되어 있는 상태라 어떤 편차들을 구해서 다 더해보면 항상 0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항상 편차의 값으로만 값이, 산포도의 값이 표현이 안 되니까 우리가 산포도의 값을 구하려면 편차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1번 편차를 구한다. 그 다음 편차의 제곱을 구한다. 편차의 제곱을 구한 다음에 그것의 평균을 구한다.